안녕하세요. 유감독의 문화극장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거의 한 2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사정이 있었어요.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치료를 좀 받느냐고, 큰 건 아니고요. 제 과실은 전혀 없는 <laughs> 그런 교통사고였지만 좀 목이 아파서 치료받느냐고 방송을 못했습니다. 다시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요. 오늘은 미니픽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작년부터 방송을 하면서 미니픽션을 한 17편 정도를 낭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니픽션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볼 건데, 한국 미니픽션 작가회라고 공식적으로 2004년도에 우리나라에 창립해서 만들어진 단체가 있어요. 올해로 한 17년 정도 됐죠. 최근에는 스마트 소설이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단체들이 조금 조금씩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2004년도에 만들어진 한국 미니픽션 작가회가 좋은 계보를 갖고 있는 것이죠. 미니픽션은 여러 번 제가 소개를 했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짧은 소설이죠. 수필과 비슷한 A4 한 장 반에서 두 장 정도의 분량으로 한 편의 소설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 어머니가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예전에 어머니들 인생에 파도가 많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 나누다 보면, 야, 내 인생을 책으로 쓰면 한 트럭이 넘는다, <laughs> 이런 말씀 하셨어요. 그때는 어떻게 거짓말을 저렇게 하나, 책으로 한 트럭이 넘을까. 그런데 지금 제가 살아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내면에는 내 얘기를 쓰려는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미니픽션을 스스로 자신의 경험을 소설로 써보는 것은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최소한 단편 소설이나 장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훈련을 받거나 그러지 않으면 어렵죠. 그런데 이 짧은 소설들은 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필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이 난픽션이어야 되죠. 사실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거짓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런데 소설은 장점이 뭡니까? 확대, 축소, 재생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의 픽션을 넣으면서 더 재미있고 더 신명나게, 액티브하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죠. 내 이야기를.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들은 한국 미니픽션 작가회에서 운영하는 카페가 있어요. 제가 자막으로 이제 내보내 드릴 겁니다. 여기에 가입을 하시면 일반 회원으로 해서 그 작품을 써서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견 작가와 신인 작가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쓰는 소설, 실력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글을 써서 올리면 작가들이 도와줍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들은 밑에 카페를 들어오셔서 마음껏 자기 이야기를 한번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될까 해서 그 중견 소설가 구자명 선생이 써놓은 글이 있어요. 미니픽션이 필요한 시대라는 그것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미니픽션이 필요한 시대. 구자명. 문단에 몸담은 지가 십수년 되다 보니 여기저기서 보내오는 책이 많다. 지인들의 신간은 물론 구독도 안 하는데 계속 오는 문예지들, 전혀 모르는 이들이 보내오는 책들, 거기다 아직도 타계 사실을 모르는지 선친 앞으로 보내오는 책들까지 보태져 한 달 평균 10권이 넘는다. 책의 내용이 훌륭해서든 보내준 사람의 성의를 생각해서든 대략이나마 소화해야 할 책들과 더불어 내가 필요해서 구해 읽게 되는 책들까지 합하면 만만찮은 독서 분량이다. 그런데 근시에 덮친 노안과 집중력 부족으로 독서력은 나날이 쇠퇴하고 있다. 그러면서 돌아보게 되는 것이 내가 종사하는 소설이라는 문학 장르가 갖는 자체적 문제점이다. 소설은 길이에 따라 단편, 중편, 장편으로 구분되지만 단편이라도 200자 원고지 70매에서 100매 이상인 만큼 길어야 5매 안팎인 시나 대체로 10매에서 20매 사이인 수필과는 분량면에서 현격한 차이가 난다. 여기서 더 나아가 책 한 권 이상 분량의 장편, 십수권에 이르기도 하는 대하소설까지 얘기하자면 독자에게 부과되는 독서의 총량은 엄청나다. 물론 길이로만 독서의 무게를 따질 수는 없는 일이지만 아무리 술술 읽히는 대중소설이라도 최소한 반나절은 잡아야 끝낼 수 있기에 소설은 일단 시간 잡아먹는 물건이라고 봐야 한다. 더 문제인 것은 읽는데 반나절 걸리는 쉬운 소설도 쓰는데 최소한 수개월 내지 1년이 걸린다는 점이다. 이른바 난해한 예술소설을 쓰기로 정평이 난 한 작가는 3부작 장편을 하나 쓰는데 17년이 걸렸다고 한다. 한 권 분량 쓰는데 5년 이상 걸린 노작이니 쓰는 이에게나 읽는 이에게나 이런 작품은 그야말로 괴물급 시간 포식자다.
요즘 장편 집필에 착수한 나로서도 이따금 회의가 든다. 내가 천신만고 끝에 생산해낸 작품이 책으로 묶여나갔을 때 과연 그것이 남들 인생의 한정된 소중한 시간을 잡아먹어도 좋을 만큼 가치 있는 무엇이 될 것인가? 그러리란 보장은 어디에도 없다. 어떤 열정에 사로잡혀 글을 쓰다가도 이따금 이런 회의가 스며들면 한동안 작업을 진척시킬 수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문학적 욕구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태생적으로 시인의 자질을 타고나지 못한 내게 시는 대안이 되어주지 못한다. 이럴 때 내가 수년 전부터 사귀어온 친구 하나를 불러 마음 가는 대로 같이 좀 논다. 미니픽션이란 이름을 가진 친구다. 미니픽션은 한 화면 또는 지면에서 간편히 읽을 수 있는 짧은 소설이다. 한 두 줄로도 핵심을 찔러 묘미를 드러낼 수 있는 독특한 장르인데 그 좋은 예 하나가 스페인 작가 후아노 아바네스의 결말이란 작품이다. 작가가 생애에서 가장 짧은 단편을 쓰고 있었을 때 죽음 역시 가장 짧은 작품을 쓰고 있었다. 이리 와. 지금은 세계적으로 널리 보급되어 있는 장르이나 초기에는 주로 라틴 아메리카에서 성행하여 보르헤스와 같은 서반어권 대가들이 명편을 많이 남겼다. 우리 문학 전통에서도 고려시대의 설, 조선 후기의 소품문 등 미니픽션적 사례가 드물지 않게 발견된다. 더 거슬러 올라간 고대에도 미니픽션의 대가들은 있었다. 삼국유사를 보면 원효와 당대 도반인 사복이 주고받는 말에서 초절정 고수의 솜씨를 목격하게 된다. 원효가 나지 말 것을 죽는 것이 괴롭나니 죽지 말 것을 나는 것이 괴롭거늘 하고 말했을 때 사복은 말이 많구나 하더니 이렇게 고쳐받았다. 죽고 남이 괴롭군요. 그러나 역사상 최고의 미니픽션 작가는 단연 예수이다. 그분의 놀라운 비유들을 떠올려보라. 볼거리, 들을거리, 읽을거리 넘쳐나는 이 시대, 삶이 미니픽션처럼 좀 간결해졌으면 싶어 나 자신에게 주문한다. 덜 말해도 충분히 말한 것이 되게끔 표현의 공력을 쌓으라고. 어떠십니까? 글을 써야 되겠다는 욕구가 생기시나요? 한국 미니픽션 작가의 카페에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활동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유감독의 문화극장, 오늘은 여기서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